뭐 여기서 떠나지를 않는 거야.
굉장히 슬펐잖아, 그치?
어,
음, 슬펐지.
뭐야 또 얘는? 얘는 또 뭐야?
어?
얘는 또 뭐야?
얘 어떻게 냐고.
얘, 얘 맨날 돌아다니는 애 아니야?
되게 추웠어요.
추웠어.
엄청 추웠어요, 그날.
어,
담요 같은 걸로 다 깔아주고 막 했는데 애가 안 들어오고 계속 여기 나와 있는 거지.
안 들어가더라. 아가, 왜 밖에 있어? 아가 왜 밖에 있어? 열 군데 정도 했을 거예요. 제가 열다섯 장을 뽑았으니까.
어.
굉장히 슬펐잖아, 그치?
음, 슬펐지.
까미가 눈물이 많이 나죠, 지금.
혹시 요즘도 자전거만 보면은 달려가나요?
그쵸.
아.
산책할 때도 주인을 항상 확인하더라고요, 보니까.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얘가 색깔만 틀렸어도.